이 절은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히브리서 이 장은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여기서 들은 것이 무엇이냐가 핵심입니다. 들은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유일한 구원자이시다라는 이것을 유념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 유념해야 되느냐? 흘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들은, 들었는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유일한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라는 이 복음의 진리를 확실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히 이 본문에 의하면 로마 제국의 위험과 또한 세상의 탐욕스러운 문화, 세상 살아가는 이 패턴, 또한 이단의 헛된 가르침 때문에 이것을 자꾸 놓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유일한 구원자이시다라는 이것을 자꾸 세상의 이러한 저러한 모습 때문에 놓쳐버리는 유대인들에게 참 안타까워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이것 분명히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문화들은 또한 이단의 헛된 가르침들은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놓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위험은 자꾸만 우리가 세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세상을 붙들게 만든다는 것이고 세상을 의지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복음의 진리를 우리의 중심에서 흘려 떠나보내지 아니하도록 단단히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나의 유일한 구원자는 하나님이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러한 진리를 단단히 붙들고 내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 진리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 아닙니까? 자꾸만 잊어버리는 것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구원자로, 내 삶의 구원자로 삼는 것이 우리의 답답한 모습들 아닙니까?
예배 드릴 때에는 주일에는 그것을 잘 명심하면서 아멘으로 응답하는데 막상 세상 살아가서는 돈이 주인이고 나의 구원자이고 내 삶을 붙드는 그러한 기둥으로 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흘려 떠내려버리, 떠내려가는 인생이 되지 말라고 분명히 이 복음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 함께 읽어보기 사 절입니다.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하나님도 이미 증언하고 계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더 무서운 게 뭐냐면 그 앞서 삼 절에 삼 절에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라는 내용이 나오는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우리가 놓쳐버리게 되면 앞서 성경에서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 받은 보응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임할 터인데 그것을 어찌 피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자로 여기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지 않는 자들에게 반드시 보응하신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보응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철저한 그것에 대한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이 당시 뭐냐면 유대인들이 천사 사상에 많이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천사 사상 속에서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다시 올 세상 속에서 다스리는 이가 천사들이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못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천사는 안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육신으로 와서 또한 십자가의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이단의 가르침들은, 천사 숭배를 하는 사람들은 봐라, 천사들은 죽지 아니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이라는 한계를 갖지 않느냐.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어찌 다시 올 세, 임할 세상에, 다시 하나님이 심판하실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가 어찌 주관자가 되겠느냐라는 헛된 가르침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죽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다. 도리어 그 죽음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고 또한 우리의 고난을 함께 짊어지신 것으로 우리의 죄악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다는 것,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세상에서 다시 오실 때 이 땅을 다스릴 만한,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가졌다는 그 증거가 도리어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다시 다스리실 그러한 권한을 확실히 가졌다는 증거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권한이. 그래서 성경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지 않았느냐. 육 절을 보게 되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한 것이 뭐예요? 인간의 죽음을 겪게 하신 것. 그러나 뭐예요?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는 성경의, 구약 성경의 말씀이 이미 기록되지 않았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그 고난을 받으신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게 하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임을 당하신 것도 천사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임을 당하시고 우리의 죄가를 닮아 짊어지게 하신 것이다. 그래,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만물이 그로 복종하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미 구약 성경에 기록된 내용 아니냐. 그런데 왜 너희들은 그 죽음 때문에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천사보다 못한 존재로, 그래서 마치 다시 오실 그 열릴 그 세상, 즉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심, 결국은 심판하시는 종말 후의 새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스리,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천사들이 다스린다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느냐? 그렇게 오해하지 마라. 그 믿음 잃어버리면 보응받게 된다. 왜냐하면 결국 만물을 다스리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만물을 심판하시는 이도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이다. 왜요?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만물에는 누구도 포함돼요? 천사도 포함된다라는 것입니다. 천사도 포함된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것이 뭐냐? 십 절, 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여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게 뭐냐? 즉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영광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구원의 창시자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거예요. 즉 앞서서 예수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또한 다시 부활하셨잖아요. 특히 고난을 받고 부활, 고난을 받고 죽임 당하게 하는 것이 왜 하나님의 뜻인가? 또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을 아래, 만물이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또한 다스리게 하셨는가? 그것은 뭐냐? 우리도 또한 고난받고 죽임 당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또한. 그것은 바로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고난받고 죽임 당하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그날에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한 형제로 삼아주시기 위한, 여기서 한 형제라는 것은요, 뭐예요? 다른 표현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을 본을 누굴 통해 보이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런 의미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지만 또 하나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고난받고 죽임 당하신 것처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의 통치자로 삼아주시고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나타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근원에서 났다. 한 근원에서 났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사들보다 못한 존재로 고난을 받으시고 또한 죽임 당하신 그 모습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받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고, 또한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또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끝났습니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활하시고 또한 어떻게 돼요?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아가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새로운 생명의 삶을 허락받은 존재들이다. 그 증거가 누구이다? 예수 그리스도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그 역할의 증거가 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시고 우리와 같이 고난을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 증거가 되시기 위해서도 있지만 또한 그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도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예수를 단단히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로 여기는 것은 우리의 증거가 되시기도 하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죄를 짊어지신 제물이시기도 하시기 때문이라, 제사장이시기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모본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은 존재가 되기도 하지만 또 하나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또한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그 증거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을 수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놓치지 않고 붙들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헛된 것을 붙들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반드시 있기를 바랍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오직 주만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그런 은혜 가운데 은혜를 입은 자들이니까 그 은혜를 놓치지 아니하는 진짜 어리석은 되지, 자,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이 땅을, 이 땅에 살아가는 육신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악 때문에 십자가를 지게 하셔서 죽음을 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죽음을 이기는 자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을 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 삶이 우리에게 증거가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또한 우리 또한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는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통로가 되셨고 증거가 되셨고 우리의 목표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을 이 혼란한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놓치지 않고 붙드는 우리의 중심이 되게 해주시고 끈이 되게 해주시고 또한 의지할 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큰 사랑이, 희생과 사랑이 있었는지 놓치지 말게 해주시고 그 은혜에 감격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은 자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유혹들과 시련과 고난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기쁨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